Welcome back to Motor Madness, your trusted place for detailed and honest car reviews. Today we'll be diving into one of the most exciting luxury sedans coming out of Korea, the 2026 현대 그랜저. 현대 has taken a bold step forward with this model, blending premium design, futuristic tech, refined performance, and advanced safety in a way that challenges even well-known luxury brands. 소래 so 네스테이크 a 딥 다이브 인투 더 익스테리어, 인테리어, 퍼포먼스, 테크놀로지 앤드 프라이싱 오브 더2026 그랜저 2C 웨더 디스 세단 트롤리 언스 이츠 리뷰테이션 ASA 프리미엄 플래그십 스타팅 위드 더 익스테리어 더2026 현대 그랜저 룩스 모어 라이크 A 컨셉카 베이드리얼 현대 컨티뉴즈 더 슬리크 디자인 랭귀지 인트로듀스인 리센트 모델즈 버티어 이 필즈 샤퍼 모어 모던. 엔더 언데니아블리 모어 프리미엄 더풀 리드스 LED 호라이즌 라이트 바에터 프론트 인스턴틀리 캐치스 더 아이 디스 싱글 라이트 시그니처 스트레치스 프로모션 앤드 오브 더 후드 투더 아더 앤드 깁스 더 카이 부트리스티 코스널리티 빌루우잇더 레디자인드 그릴 블렌즈 인투 더 범퍼 위드 이3 d 파라메트리 패턴 댑 메이크스 더 프론트 엔드 필볼드 위드 아웃 비잉 오벌리 어그레시브 더 헤드라이츠 해브빈 플레이스드 로어 인투 더 범퍼. 디빙 더 페이스 에이 클리너, 모어 미니마리스트 어피어런스 무빙 투더 사이드 프로파일, 더 그랜저 이즈 노티서블리 롱, 엠파시징 이츠 이그제큐티브 클래스 프로포션스. 더 스무스 앤드 플로우잉 숄더 라인, 리트랙터브 도어 핸들스, 앤드 에어로 다이나믹 커브스 쇼하우 현대 이즈 포커싱 온 엘레강스 레더댄 드라마. 더 라지 엘로이 휠즈, 어베일러블 인 업투 20-INCH 디자인스. 에드 에이스트롱 비주얼 스탠스 온더 로드, 더루플라인 클로우즈 젠틀리 다운어드, 디빙이 네이쌤이 패스트백 쉐이프 위치 헬프스 위드 보스의 어로디나믹스 앤드 스타일, 에터 리어 더플 위드스의 에리디테일 라이트에 코스더 프론트 디자인, 크리에이팅 에이 커넥티드 라이트 테마 드 룩스 이스페셜리 스터닝 앤라이트, 더 리어 범퍼 이즈 클린 앤드 스컬프티드, while the hidden exhaust outlets maintain the car's premium and eco-focused appearance. Overall, Hyundai has nailed the exterior look, combining modern luxury with futuristic touches in a way that sets the Grandeur apart from typical sedans in each class. Now stepping into the interior, the 2026 Grandeur feels like entering a first-class lounge. Hyundai has clearly invested in making the cabin luxurious. 스페셜어스 앤드 익스트림 리 컴포터블 더 모먼트 유 오픈 더 도어 유리 그리티드 바이 하이 퀄리티 메테리얼즈 소프트 앰비언트 라이팅 앤드 에이 클린 미니멀리스트 데시보드 레이아웃 더 듀얼 스크린 세더업 이지 원 오브 더 하이라이츠 피처링 에이 라지 커브드 디스플레이드 머지스 더 디지털 인스트루먼트 클러스터 위드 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더 그래픽스 알 샤프 커스텀 이잡을 앤드 익스트림 리 리스판시브 더 센터 콘솔 하우시스 터치 센시티브 클라이메트 컨트롤즈 위드 햅틱 피드백 엔드와일 썸 드라이버즈 프리퍼 피지컬 버튼즈 현대 하스메이드 슈어 디즈 디지털 컨트롤즈 리메인 심플 앤드 인튜티티브 더 스티어링 휠 인스파이어드 바이 클래식 카즈 하스 에이 유니크 투 스포크 디자인 데 레제이 레트로 모던 필 와일 키핑 올 에센셜 컨트롤즈의 듀어 핑거 팁스 프리미엄 나파 레더 시트 위드 벤틸레이션 티팅 엔드 메세지 펑션스 컴스탠다드 인 하이어 트림스 디즈시차 아이드 서포티브 앤드 디자인드 포롱 디스턴스 컴포트 리어 패슨거스 얼소 베네피트 프롬 제너러스 레그룸 앤드 에이 트롤리 릴렉싱 에트머스 피어 위드 에이 롱 밀베이스 현대아스크리 에이티드 모어 스페이스 된 매니 컴페티터스 인더 세그멘트 더 리어 시츠 캔 2븐 레크라인 디펜딩 온더 트림 터닝 더백 로우 인투 에이 비즈니스 클래스 익스피리언스. 소프트 앰비언트 라이팅 플로즈 어크로스 더 도어즈 앤드 대시보드 앤드 커스터머즈 캠 퍼서날리지 이드 도젠스 오브 컬러 컴비네이션스. 더 그랜저 얼스 오퍼즈 더 레이티스트 인포테인먼트 피처스 와이어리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에이 프리미엄. 보스 사운드 시스템 앤드 업데이티드 커넥티드 카펑션스 웨더 유리 더 드라이버 오에이 패신저 디스카 메이크스 유필 라이크 유리 라이딩 인 썸딩 파모어 익스펜시브. 나오레 네스토크 어바웃 퍼포먼스, 웨어 현대하스 밸런스드 컴포트 위드 케이퍼빌리티, 더2026 그랜저 오퍼즈 멀티플 엔진 옵션즈, 인클루딩 A 리파인드 2.5 리터 개솔린 엔진, A 스무스 앤드 이피션트 하이브리드 베리언트, 앤드 A 모어 파워풀 3.5 리터 V6 디펜딩 몬더마켓, 더2.5 리터 엔진 니즈 익스펙티드 투 딜리버 어라운드 190 보스포어, 메이킹잇 아이디얼 포 데일리 드라이빙 위드 콰이어트 오퍼레이션 앤드 컨시스턴트 릴라이어빌리티 더 하이브리드 베리언트 이즈 더 스타 오브 더라이너 오퍼링 인프레시브 퓨얼 이코노미 와일 스틸 딜리버링 스무스 엑셀레이션 땡스 트위치 일렉트리 어시스티드 파워트레인 포도즈 루킹 포모어 익사이트먼트 더3.5 리터 브이 식스 브링스 스트롱 파워 스무스 퍼포먼스 앤드 리파인드 하이웨이 크루징 페어드 위드 안8 s p d 오토매틱 트랜스미션 기어 시츠 알퀵 앤드 심리스 어크로스 올베리언츠 현대 하스 튠드 더 서스펜션 포 컴포트 프리오리티징 에이 스무스 앤드 스테이블 라이드 웨더 유리 네비게이팅 시티 스트리츠워 크루징 온롱 하이웨이 스트레치스 더 그랜저 필즈 컴포즈드 앤드 컴피던트 캐빈 인슐레이션 하스 얼소빈 시그니피컨틀리 임프로브드 리듀싱 로드 윈드 엔드 엔진 노이즈 투크리에이티 에이 니어 사일런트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더 스티어링 이즈 라이트 버프 리사이스 엔드 더카 에스 어드밴스드 세이프티 피쳐스 인클로딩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네임 키팅 어시스트 블라인드 스팟 모니터링 엔드 컬리전 어보이던스 메이크 에브리 전이 세이퍼 엔드 모어 컨비니언트 웬이 컴즈 투 프라이싱 더2026 현대 그랜저 포지션즈 이셀프 ASA 프리미엄 세단 위드아우터 프리미엄 프라이스 태그 디펜딩 온더 마켓 더 스타팅 프라이스 이즈 익스펙티드 투비 컴페티티브 오퍼링 익셉셔널 밸류 컨시더링 더 럭셔리 테크놀로지 앤드 퍼포먼스 이텔리버스 로어 트림스 비긴 에네이 프라이스 포인트 액세서블 투 어퍼 위드 바이어즈 와일 하이어 트림스 위드 올더 어드밴스드 피처스 레더 패키지즈 앤드 탑티어 테크놀로지의 어프로치 더 프라이싱 오브 엔트리 레벨 럭셔리 브랜즈 버스틸 리메인 모어 어포더블 덴 도지 이 스테블리시드 럭셔리 컴페티터스 인 마켓츠 라이크 코리아 더 그랜저 하스 올웨이즈 헬드 스트롱 밸류 앤드 더2026 모델 컨티뉴즈 더트레디션 바이 오퍼링 모어 피처스 포더 프라이스 덴 매니 오브 이츠 라이벌즈 투레비 돌럽 더2026 현대 그랜저 이지원 오브 더 모스트 컴플리트 앤드 인프레시브 세단스 인 이츠 카테고리. 현대 아스 크래프티드 A 카데 블렌즈 럭셔리 스타일 컴포트 앤드 커팅 엣지 테크놀로지 인투 원 리파인드 패키지. 코바이어즈 호원트 프리미엄 퀄리티 위드 아웃 페인 럭셔리 브랜드 프라이시즈. 더 그랜저 스탠즈 a s a 탑 컨텐더. 웨더 유니단 이그제큐티브 패밀리카 A 컴퍼터블 데일리 드라이버. 오어 심플리 어프리시에이트 크래프트맨시 밴드 디자인 더2026 그랜저 델리버스 온 에브리 프론트 이프 유리 컨시더링 업그레이딩 유어 라이드 넥스트 이어 디스 세단 데피네틀리 데저버스 에이 스팟 온 유어 슈틀리스트 땡스 포워칭 모터 매드니스 이프 유 인조이드 디스 디테일드 리뷰 돈티 포게투 라이크 서브스크라이브 앤드 히트 더벨 아이콘 소 유네버 미스 아워 레이디스트 카 리뷰즈 시유 인더 넥스트 비디오